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sunroom에서는 서예가 솔뫼 정현식 선생님을 모시고 이 전시회에서 인터뷰를 좀 진행하게 됐습니다.
너무 특별한 게스트라서 사실 또 모시기 어려웠는데 어떤 분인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마디로 딱 잘라서 이야기하면 전업서예가인 솔뫼 정현식입니다. 어, 붓을 든 지가 오십 년이 넘는 세월이었고요. 어쩌면 하루 열세 시간 정도는 자기 작업에 몰입할 수 있는 시간과 노력과 열정을 갖춘 사람을 대변할 수 있는 용어라 생각이 됩니다.
본인이 그만큼 노력을 많이 한다.
예, 저는 뭐 하루 스물네 시간입니다만 스물다섯 시간으로 산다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제법이십니다. 전체적인 전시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에서 열리고 있고 뭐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개인전이라는 것은 독백극이죠. 자기 자신 혼자서 온몸으로 이 전시장을 다 구성하고 자기 생각을 내놓아야 됩니다. 전시회는 열다섯 번 개인전을 개최하는데 이번 전시회가 서울 인사동의 백악미술관에서 일 층과 이 층을 함께 쓰다는 주제 속에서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월 삼십일 날 출발해서 칠월 십삼일까지니까 이 주간 찾아오신 분들을 따뜻하게 맞이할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일 층 구성이 좀 특이한데 혹시 뭐 어떤 분과 함께 하셨는지.
함께 쓰다라는 이름으로 일 층은 아들이 책임을 지고 이 층은 제가 맡아서 하는 세대별 구성이라 그럴까요? 이 구성은 가장 획기적인 대행사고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일 층을 이제 제가 구성을 하게 됐는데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젊은 작가분들의 에너지와 아버지의 어떤 글씨가 함께 할 수 있는 구성들을 생각을 했었고, 서예 전시가 항상 보여주는 액자 속의 글자 같은 모습에서 액자를 벗어나오는 모습들을 좀 천천히 그려보았고요. 사진이나 뭐 앨범 커버 같은 투디 작품들부터 해서 병풍에 그래피티를 한다라든지 뭐 옷을 재해석한다라든지 가구들로 또 표현을 했고, 좀 메인 작품들까지 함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좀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 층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층 작품이 어쩌면 뭐 살아 움직이는 그런 동적인 구성이다 그러면 이 층 작품은 전통서예의 분위기로 옷을 입었습니다.
저도 구성을 하면서 느꼈지만 두 개 층의 분위기가 좀 다르다 보니 전시를 보시는 분들도 좀 색다른 재미를 많이 느끼실 것 같고, 기존의 서예들과는 정말 다른 표현을 빌리자면 대형 사고 같은 느낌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이번 전시에서 핵심 작품들이 좀 있는데 지금 저희 뒤에 보이고 있는 지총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한번 짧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썩어버린 화생지가 아니고 또 선택받지 못한 나무들이 산을 지키고 있는 것처럼 이 선택받지 못한 작품들이 한 화폭 속에 들어가서 자기 각자 모습으로 되살아나게 되는 환생의 논리라 그럴까요? 가장이란 말을 써도 될 만큼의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미술계가 지금 대단히 호황기를 누리고 있는데 오직 서예만이 뒷걸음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 시대가 요구하고 있는 문화적인 트렌드를 읽어내지 못했고 또 어떻게 호흡할 것인가, 향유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폭넓은 시각으로 안목으로 접근하지 못했던 우리들의 문제겠지만 이 지총은 어쩌면 그 부분에 새로운 대안을 제시할 수 있고 이 작품은 저에게도 앞으로 살아가는데 생계 보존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 등장했던 건 십구 년도 경주 개인전에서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제가 이걸 보고 너무 좋은 아이디어다, 우리가 이걸 한번 좀 더 발전을 시켜보자 라는 것들을 취지로 삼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아버지와 만날 때마다 많이 했었고, 이제는 액자 속에 들어가서도 전혀 손색 없는 작품으로 또 만들어 가고 있고, 여러 가지 형태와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개발 중이고, 또 다음 버전을 언젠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시란 것은 뭐 보여주어서 지적을 받는다, 같이 느낀다 그런 개념이 아니고 그 작품에게 물음을 구하고 내가 그 물음의 답을 찾아가는 것이 개인전이에요. 그래서 저 스스로 많은 비용을 들여서 일 년 연봉을 다 부어서 이 전시를 치르고 있는데 이번 지총화를 내놓고 지총이 걸어온 말들을 좀 계속 받아 적고 있어요. 그리고 내 속으로 크게 키우고 있는데 와주시는 분들이 지총에 대한 그 다른 해석, 심지어 내가 가지고 있지 못했던 생각들을 덤으로 얹어주는 거예요. 어쩌면 뭐 지적과 칭찬이겠죠. 이랬으면 좋겠다는 그들의 바람을 내 작품 속에 하나씩 또 넣어간다 그러면 어, 지총은 대단한 무한한 변화를 추구해갈 것이다. 그래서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지금은 뭐 이 시대 트렌드를 너무나 잘 읽어냈고 저 스스로 그래요.
음. 어, 자화자찬으로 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작가님이 지금 열다섯 번째 개인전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전시회를 꾸준하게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이 조금 저는 궁금한 것 같아요.
횟수란 것은 그야말로 뭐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는 그런 수, 수리적인 해석이거든. 단지 열다섯 번이라는 숫자는 지금까지 해왔던 열네 번은 잊어버렸다는 얘기죠. 그것이 가장 내 열다섯 번째 전시회를 다른 모습으로 가져올 수 있는데 개인전의 가장 큰 원동력은 내 스스로 사유의 폭을 다른 모습으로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물상에 대한 재해석, 문자에 대한 재해석, 또 그 다음에 내가 작품을 써놓고 대중과 예술이란 두 개념 상태를 계속 도전해보고 싶은 욕심. 창조라는 것은 없는 것을 만든 것이 아니고 만들어져 있는 것을 재해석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것을 재해석해 갈 수 있다는 원동력이 계속 지금 이 전시의 횟수를 늘려가게 되고 이 전시를 하자마자 다음 전시는 벌써 구상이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큰 의미 같아요. 그래서 이 전시의 원동력이 결론적으로 이야기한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열정을 주체할 수 없었어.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난다 그러면 이름을 정열정으로 짓지 않을까. <laughs>
이때까지 많은 전시를 하시면서 그것들과는 다르게 이제 아들과 준비를 하셨는데 어려웠던 점, 화가 났던 점, 짜증이 났던 점, 혹은 특이점이 있는지.
어렵다, 화가 났다, 짜증이 났다. 본인 스스로 벌써 이야기 다 했어요. <laughs> 아버지와 전시 준비하면서 화가 났고 어려웠고
아, 상처 없어요.
아, 이게, 어, 이게 이렇게,
짜증이 났고 힘들었고 역겹고 막 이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저는, 저는 뭐 전혀 그러지 않았고.
그 어려운 부분은 경주란 지역과 서울이란 것이 매체상으로는 바로 통할 수 있지만 직접 내가 보여주는 화상을 통해서는 콜라보되고 있는 작품의 깊이, 심도를 확인할 수가 없었어. 좀 아쉬웠어요. 한편으로도 생각했었어요. 가까이 없기 때문에 아들에게 자율권이 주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참여했던 이 젊은 작가들이 잠깐씩 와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 젊은 작가들을 만났을 때 그들의 모습과 예의가 작품 성향을 보고 느끼고 있던 그 감정을 내가 완전히 바꿀 수밖에 없어. 또 아들을 통해서 많은 이 아티스트들의 이름을 숱하게 듣고 있었지만 직접 대했을 때 역시 작가들은 순수하구나.
제가 뭐 숱하게 정말 저도 이 작가들에게 감사함을 표했지만 다시 한번 더 이 자리에서 진짜 감사함을 표하고, 단체전이라는 특성이 정말 잘못하면 중구난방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고, 무분별함이라든지 무질서함들이 정말 신경이 많이 쓰였었고, 내 주변에 이렇게 멋진 친구들과 이 멋진 그림을 진짜 잘 만들고 싶은데 어떤 식으로 무언가를 어떻게 조율해서 내 눈앞에 놔둬야 갤러리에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하나의 층으로 딱 느낄 수 있을까?
음, 음. 그렇습니다. 음, 그렇지.
사실 이 공간도 저는 하나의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작품 속에서 흐트러진 요소가 정말 없기를 바랬었고, 이 동선을 짜면서 누군가에겐 그냥 걸어다니는 동선이 메시지가 있고 스토리가 있길 바랬기 때문에 고민도 많이 하고 어떤 분과 어떻게 어떤 작품을 해야 여기에서 흐트러지지 않을까를 제일 많이 좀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당연하죠. 음. 음, 음.
단순히 그들의 작품을 놓는 게 아니고 또 아버지의 작품을 활용해서 우리가 여기에 갖다 놓는 거기 때문에 어떤 게 진짜 중요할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버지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다음에 우리가 또 다른 미래를 그렸을 때 또 충분히 좋은 에너지가 나오겠구나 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 부분에 그 한 번 더 첨언한다 그러면 전시의 디피가 다 끝나고 난 뒤에 와! 라는 정말 탄성을 내 스스로가 어, 내 작품에 대한 탄성이라는 것보다는 구성되었을 때 그 간결성, 완결성, 이 동선의 이동 상태가 딱 귀결점이 온다는 거.
엄청 뭐라 했어.
오, 정말 대단했구나.
전날에 저녁 먹는데 계속 뭐라 잔소리하고 신경질 내고.
신경질은 아직 살아있다는 겁니다.
아, 그럼 이쯤에서 작가님의 꿈과 개인적 목표가 궁금합니다.
일부러 가장 낭만스럽고 청춘스러운 단어를 꼽아왔어요. 그런 정신이 있으신 것 같아서.
한 작품을 보고 그냥 어깨 들썩거리고 와 좋다 뭐 이런 탄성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작품으로 가고 싶고요. 우선 그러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먼저 아프고 울고 느껴야 돼요. 출발점은 존경심.
난 내 자신을 존경한다. 그 다음에 뭐 앞으로 개인전은 치열하게 출발할 거예요. 그야말로 나 혼자 독백 드라마를 써나갈 것이고, 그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새로운 생각의 사유폭을 계속 사회에 던질 거예요.
그럼 또 좀 추가적으로 아들과 또 해보고 싶은 게 있는지, 아들 혹은 우리 가족, 어머니까지 해서 또 만들어내고 싶은 어떤 그림이 있는지.
저희 작업장에 있는 창작 노트 속에 가족 여행이라는 그런 한 가지 노트가 있어요.
음.
어쩌면 시대적인 역병이 아니었으면 진행이 이루어졌을 거고, 어, 아침에 출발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 우리 가족이라는 존재가 지금 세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이야기죠. 똑같은 공간 속에 똑같은 스물네 시간을 주어지는데 같이 여행을 하는데 각자에게 주어진 카메라로 하루를 찍었을 때 과연 우리는 스물네 카트의 사진을 어떤 영상으로 저녁에 같이 내놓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각자의 생각이라기보다는 공통 부분을 찾아내는 것이 가장 큰 하나의 결론적인 부분을 생각해요. 그 달랐다 그러면 이 다름은 무엇일까? 어, 내 스스로 지금 이 작업을 하지만 그보다 엄청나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뭐 여행, 여행이라는 것이 위치를 바꾼 게 아니거든요. 어느 곳에서 무엇을 느꼈다, 무엇을 보았다, 그것이 내 삶을 어떻게 흔들어 놓을 것인가, 변화를 줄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어, 예술적인 부분에서는 또 아들 주변에 어쩌면 또 다른 뭐 협업할 수 있는 다른 모습들이 있지 않을까. 어, 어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가구를 디자인한 작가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번 저 작품을 하면서 어떤 마음을 가졌었고 어떤 영감을 얻었는가, 내하고 하고 싶은 작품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나한테 돌려주면 좋겠다.
입금을 하시면 또 많은 것들이 해결이 되긴 하겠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전시를 보러 오신 분들에게 한마디 뭐 당부 말씀이나 혹은 전할 말씀이 있으시다면.
지금 저 전시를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연세가 많은 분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나이가 많다는 것은 어쩌면 거장이 될 수도 있고 꼰대가 될 수가 있어요. 거장과 꼰대는 한 끗 사이. 자기 절제와 겸양의 차이. 자기 절제를 할 수 있으면 거장이 되고, 자기 절제를 하지 못하면 꼰대가 되고. 어, 이번 전시회에서 그분들에게끔 야, 이런 작품도 존재하네? 있을 수 있네? 있구나 정도의 머릿속에 생각이 주파수가 약간 바뀌진다 그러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저 욕심이고 작품은 보는 자의 몫이에요. 그렇지만 저는 강제적으로 그분들의 이 머릿속을 바꿔주고 싶어요. 이번 전시를 진행하면서 제가 그 전시의 주제송을 하나 만들었어요. 만들었다는 말은 조금 모순이고 모르고 있다가 알게 됐으니까 나한테 만들어진 거죠. 마야의 나를 외치다.
음.
작업장에 출근하게 되면 뭐 클래식으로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지만 이번에는 저는 그 마, 마야의 나를 외치다는 노래를 계속 거의 틀다시피 틀어놓고 따로 부르고 막 정말 나를 외치는 열정적인 모습으로 붓을 들고 화선지를 찢어버리고 했던 그런 시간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얼마 전 코로나가 약간 해제되고 처음으로 코로나 해제 이후에 노래방 등장해서 부른 노래가 마야의 나를 외치다로 한방 때렸어요.
마야 씨가 이 영상을 보신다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일단 오늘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열다섯 번째 개인전, 열다섯 번째란 말 쓰지 않겠습니다. 개인전 너무 축하드리고 저 또한 굉장히 새로운 경험을 아버지 덕분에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저희가 오늘 입은 옷도 여기 함께 작품을 같이 한 글린파크라는 브랜드에서 모두 함께 해주셨는데 감사드리고 여기 참여해주신 모든 작가분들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를 항상 도와주신 어머니, 어머니께서도 이번에 정말 많은 노력을 해주셨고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일단 저희가 또 칠월 십이일까지죠. 잘 마무리.
십삼 일
죄송합니다. 제가 십이일까지 나올 생각이었나 봐요. 네. 십삼일까지 있는 전시를 또 잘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시죠.
그냥 웃으면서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아우, 말 너무 많은데?
마지막에 사진작가의 사진이 도록에 나오거든요. 작품 좋다 소리는 아무, 아무도 안 하고 <laughs> 와, 너무 선생님 잘생겼네 소리를 들었어요. 작가분이 대단히 고맙게 생각해요.
저희가 요쯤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죠?
아, 네. 오늘은 그 서예가 솔뫼 정현식 선생님과 함께하는 인터뷰 자리였고요. 이번 개인전을 하게 되면서 이런 자리를 만들게 되었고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sunroom이었고요. 안녕.
예!